안녕하십니까, 토지 대마왕 킹콩입니다. 오늘은 제2경부 안성 톨게이트에서 2km 구간에 있는 2차선 도로변 공장용지 1200평 물건입니다. 2차선 바로 옆이고요. 현재 평탄 작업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전체 부지가 1200평인데 도로 점용을 400평을 받아서 1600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년 점용료는 95만 원이고요. 1200평에 400평에서 1600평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2022년 안성 톨게이트 준공 2분 3분 거리입니다. 공장, 근생, 카페, 음식점 모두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드론 영상 보시죠. 드론 영상을 보시면 이 전체 부지가 평탄화된 작업을 알 수 있을 겁니다. 2차선 도로 옆이고요. 실수요자, 투자자 모두 가능한 물건입니다. 급매, 맹지, 토지개발, 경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성에서 토지 대마왕 킹콩입니다.